이 빨간색 박스로 표시해 놓은 곳들이 오라클과 코어위브입니다. 건들락이 이 문제를 지적하는 이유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AI 투자를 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저금리로 빌려줬다고 합니다. 근데 이 오라클과 코어위브의 씨디에스 금리가 치솟기 시작했다는 거는 이제 시장에서도 어? 에이아이라고 해서 다 안전한 거 아니네? 이거 좀 위험이 있는 건가? 라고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에릭입니다. 오늘은 좀 무서운 얘긴데요. 제이의 금융위기를 경고한 거장이 있어서 오늘 이 얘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무시무시한 경고를 한 거장이 누구냐? 바로 제프리 건들락입니다. 이제 채권왕으로 유명한 분이고 저희 거장연구소 채널에서도 이제 몇 번 나온 바가 있죠. 그럼 과연 아무리 채권왕이라고 하지만 이런 거대한 위기를 예측할 만한 그런 자격이 있느냐? 어, 과거 두 번의 거대한 위기를 예측한 바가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서 대표적인 두 번의 위기죠. 닷컴 버블과 금융위기, 이 두 가지 위기를 예측을 했고요. 그리고 채권왕인데 채권을 디스를 하고, 그리고 자산운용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너무 재테크 이렇게 많이 할 필요 없다, 이런 발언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런 발언을 하는 이유에 있어서 업계에서 한 십 년차 좀 더 되는 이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자기 밥그릇이 달려 있으니까 채권 매니저는 채권 좋다고 해야 되고, 운용업에 있는 사람들은 재테크 열심히 해라, 많이 해야 된다, 기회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어 이제 이 업을 사십 년을 하면서 평생 먹을 돈을 다 벌어놨고 이제 더 이상 남들의 돈을 운영하면서 내 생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나는 솔직하게 내 생각 그대로 다 얘기한다라는 이런 flex 아닌 flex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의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제이의 금융위기를 경고를 했는데, 그럼 어떤 게 이 제이의 금융위기의 뇌관이 되느냐? 요즘 꽤나 시끄럽죠. 이제 사모신용을 지적을 했습니다. 여기가 문제가 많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덧붙여서 이 최근 시월 말부터 시장이 안 좋다가 다시 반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또 찬물을 끼얹는 얘기를 합니다. 이제 Everything Rally는 끝났다. 모든 게 다 오르는 시기는 좀 끝이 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강세장에 슬슬 금이 가기 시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내년은커녕 연말까지 어떻게 될지 좀 한치 앞도 확실치가 않은 상황인데, 이런 시장에서 본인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대응까지 얘기를 하는 게 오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우선 사모신용 얘기부터 해야 되는데, 이 거장연구소를 쭉 보신 분들이라면은 좀 익숙하신 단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몇 년 전부터 건들락뿐만이 아니라 메모왕인 하워드 막스도 그렇고, 그리고 또 quant 투자의 대가죠. 이 에이큐알의 클리프 에스니스도 꾸준히 이 사모신용 시장의 위험에 대해서 경고를 계속 해왔었습니다. 사모신용 시장이 위험하다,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걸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해왔는데, 그러면은 우선 사모신용이라는 게 뭐길래 이게 뭔데 문제가 되냐?
왜 문제가 되냐? 이걸 알려면은 사모신용시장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겠죠. 사모신용시장이란 한마디로 은행이 아닌 곳들에서 대출을 해주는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우리가 크레딧이라고 하잖아요. 신용상품, 그러니까 부채죠. 빚을 낸 증서를 거래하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크게 두 가지로 공개신용시장이랑 앞서 말씀드린 사모신용시장으로 나뉩니다. 공개신용시장은 주식처럼 공개된 곳에서 채권이 거래되는 그 시장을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국채나 회사채나 아니면 모기지증권 이런 것들이 공개신용시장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사모신용시장은 국채나 회사채나 이런 모기지증권처럼 공개된 시장에서 거래가 되지 않는 그런 상품을 얘기를 한 겁니다. 대표적으로 사모펀드라든지 헤지펀드에서 직접 대출을 해주는 그런 상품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메자닌이라고 하죠. 이 부채를 나중에 뭐 주식이나 이런 걸로 전환할 수 있는 전환사채 같은 이런 것들이 이 사모신용시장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도대체 왜 문제냐? 이 문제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실 대출 여부와 그 다음에 이게 문제가 됐을 경우에 그 파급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사모신용시장이라는 거는 은행이 아닌 곳에서 이제 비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는 그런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 같은 경우는 정부의 관리 감독을 굉장히 빡세게 받지 않습니까? 근데 정부의 관리 감독을 은행보다는 덜 받게 되는 비은행 기관에서 대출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정부의 이런 규제라든지 감독이 좀 허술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개 시장과는 달리 이 사모신용 시장은 시장에서 활발하게 거래가 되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품의 실체, 그러니까 이 대출이 정말 건전한 대출인지 아니면은 좀 위험성이 있는 대출인지, 지금 손실이 났으면은 얼마나 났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최근 문제가 된 리노보 홈 파트너스라는 회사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이제 사모신용시장에 참여를 해서 좀 대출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회사의 채권이 한 달 전만 해도 어, 지금 뭐 좀 위험하다는 얘기가 있지만 보장률이 한 구십일 퍼센트에서 칠십일 퍼센트 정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백만 원을 빌려줬으면은 못해도 구십일만 원에서 칠십일만 원까지는 돌려받을 수 있다라고 이 사모신용시장에 참여했던 각 기관들에서 이렇게 평가를 했었는데요. 근데 한 달 후에 그냥 파산을 해버렸습니다. 휴지 조각이 돼버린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까보니까 부채가 대략 백억에서 오백억 사이인데 이 회사의 자기 자본은 오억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아니, 오억밖에 없는 회사가 부채를 백억에서 오백억 사이로 가지고 있으면은 그럼 당연히 이 회사가 위험하다는 거는 너무나 자명한 사실인데, 이 사모신용시장이라는 게 불투명하다 보니까 이런 정보조차 제대로 반영이 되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블루아울이라는 사모신용 시장에서 메이저 플레이어, 그러니까 주요 기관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기관 같은 경우는 펀드가 있습니다. 공개 시장에 참여하는 이런 펀드가 있고, 그리고 사모신용 시장에서 참여하는 펀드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합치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각 펀드에서 수익률이 얼마나 났는지, 뭐 손해는 얼마나 났는지 이런 걸 알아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막상 합치려고 본인의 사모신용 시장에 참여한 그 펀드의 수익률을 보니까 어, 손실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게 손실이 났는지도 제대로 모른다는 거죠. 왜냐면 공개시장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이제 가격이 결정이 되니까 지금 내가 얼마 손실 났다, 얼마 이득 봤다 이게 나오는데, 사모신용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손실이 났는지 안 났는지도 제대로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인 자사의 두 펀드의 합병이 무산이 되면서 이 회사의 주가가 폭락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부실 대출이 문제가 되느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부의 규제나 감독이 좀 허술한 측면도 있고, 그리고 금융위기 이전에는 이 부실 대출들이 주로 공개시장에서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금융위기 이후에 규제가 더 강력해지고 관리 감독이 더 강력해지다 보니까 이런 소위 말하는 쓰레기 채권들, 요런 것들이 규제가 허술한 사모신용 시장으로 이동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 사모신용 시장이 불투명해진 거다라고 건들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파급력인데요. 이 그래프는 뭐냐면요, 이제 사모신용 시장의 규모를 나타낸 겁니다. 기준은 연도별 이 시장의 규모고요. 보시면은 이제 이천칠 년이죠. 금융위기 전에는 규모가 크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사모신용 시장의 규모가 이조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위기 이전에 대비해서 열 배 가까이 커진 거죠. 이렇게 덩치가 커지다 보니까 여기서 문제가 터지면은 당연히 경제 전체에 문제를 줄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왜 이렇게 이 사모신용 시장이 커진 거냐? 건들락과 다른 거장들은 샤프 지수의 착시 효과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Sharpe ratio라고 하잖아요. 투자를 잘했냐 못했냐 평가할 때는 수익률로 평가를 하기도 하지만, 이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샤프 지수라는 것으로 평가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변동성 대비해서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를 보는 거죠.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굉장히 위험하고 risky한 상품에 투자를 해서 운이 좋아서 그냥 수익이 잘 난 건지, 아니면 정말 투자 실력이 좋아서 리스크를 덜 지면서도 수익을 잘 낸 건지, 요걸 알아보기 위한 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사모신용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거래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래가 잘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매초, 매분, 매일마다 가격이 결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날 얼마 올랐다, 얼마 떨어졌다 이런 거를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라는 게 발생을 하죠. 근데 사모신용시장 같은 경우에 이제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없습니다. 시장가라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변동성이 이런 공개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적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어, 가격 변화가 없어 보니까 뭔가 변동성이 적고 안정적인 상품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클리프 애스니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변동성 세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변동성 세탁이 되다 보니까 변동성은 적어졌는데 또 이 경제학의 유동성 프리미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부족한 상품에 대해서는 유동성을 좀 포기하고 이 상품을 사는 거니까 수익을 좀 더 요구하는 그런 프리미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대 수익은 높아지고, 또 이 사모신용 같은 경우가 대부분이 은행에 못 가서 이제 비은행으로 뭐 사모펀드나 이런 데서 대출을 받는 성격이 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금리가 높고, 대출의 금리가 높다는 것은 수익률이 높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변동성은 적은데 수익률은 높아 보이는, 그렇게 되니까 샤프 지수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 착시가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기관들이 어 이거 굉장히 좋은 상품이네, 샤프 지수 굉장히 양호한 상품이네 라고 해서 많은 기관들이 이 사모신용 시장에 몰리면서 이 시장의 규모가 굉장히 커졌고, 이 사모신용 자체가 레버리지 구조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시장에서 뭔가 문제가 될 때는 다 레버리지 구조잖아요. 대표적으로 금융위기의 이 파생 상품들이 그랬었죠. 씨디오 같은. 사모신용이라는 거는 사모신용 시장의 상품 자체가 금융위기 때 씨디오 같은 파생 상품은 아니지만 시장의 플레이어들이 대출을 일으킬 때 남한테 돈을 빌리거나 무리하게 투자를 끌어와서 이 대출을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이 자체가 레버리지 구조다라고 건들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무너지면 굉장히 후폭풍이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앞서 말씀드린 리노보나 블루아울 같은 사례 외에도 이 사모신용 시장이 무너진다, 특히 도미노처럼 무너질 수 있다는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건들락은 얘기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하버드 대학의 사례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이 이 본인의 이 자금을, 연금을 굴리다 보니까 오백억 달러 정도를 굴리는 기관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얼마 전부터 이 하버드 대학 관련해서 논란이 많았잖아요. 대표적으로 빌 애크먼이 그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 총장의 문제가 있다, 하버드 대학 학생들의 문제가 있다, 이런 거 가지고 이제 갈등이 생겼고, 그래서 빌 애크먼을 비롯해서 다른 이 하버드 대학의 주요 기부자들이 대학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게 수정될 때까지 나는 기부를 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기부가 뚝 끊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유동성이 부족해졌다는 거죠. 근데 하버드 대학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백억 달러 정도를 굴리지 않습니까? 하나로는 대략 한 육십 조를 넘는 돈을 굴리고 있는데, 육십 조를 넘는 돈이 있는 이 재단이 왜 당장 공과금 낼 돈 없고 당장 직원들한테 월급 줄 돈 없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았느냐. 왜냐면 이제 이 하버드 대학의 자산의 많은 부분이 사모신용에 묶여 있다고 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 사모신용 상품은 거래가 잘 안 돼서 잘 팔리지가 않죠. 근데 나는 이걸 당장 팔아서 돈을 마련해야 되는데 잘 팔리지도 않고, 그리고 팔면은 엄청나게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다 보니까 당장 급한 급전을 마련하기 위해서 육십 조를 굴리는 재단조차도 이 대출을 받는 이런 사태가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사모신용이라는 상품이 어떤 기관의 유동성 경색을 일으킬 수 있다는 징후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모신용이 이티에프 상품으로 발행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자기들끼리 비공개 시장에서 노는 그런 상품이었는데 이게 이제 이티에프라는 형태로 공개 시장으로 나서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개인들도 사모신용이 뭔지도 모르는데 그냥 어 이거 금리가 높아서 이 배당주 같은 거예요. 이게 따박따박 배당받을 수 있을 거예요 라는 거에 혹해서 많은 개인들이 여기 투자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 사모신용이 무너지면 그냥 비공개 시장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공개 시장, 이 이티에프가 무너지면서 여기 투자한 사람들까지 크게 피해를 받을 수 있다라고 건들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진짜 당장 무너질 것 같은 위기냐? 아직은 당장 무너질 것 같은 상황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물론 지금 뭐 업계 자체적으로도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건들락이 실제로 어떤 블룸버그 행사에 가가지고 이 사모신용 시장의 주요 기관들의 고위직 임원들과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임원들이 계속 많이 쓴 단어가 긴장도, 런웨이가 부족하다, 이런 굉장히 부정적인 단어를 많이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식 석상에서 긴장도나 런웨이 부족 같은 단어를 언급할 정도면은 그럼 속사정은 얼마나 심각하겠느냐라는 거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붕괴가 지금 막 일어나냐? 그렇다고는 생각 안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 사모신용 시장의 움직임들을 보면은 좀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사모신용 시장에서 발생한 대출 중에서도 안전한 대출들은 큰 문제가 없고 이제 문제가 있는 대출들이 크게 흔들리고 있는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건들락은 본인이 이렇게 경고를 했으니까 여기 그러면 숏을 하겠느냐에 있어서는 제가 항상 버블 말씀드릴 때마다 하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버블 국면을 판단은 가능하지만 타이밍을 맞추기는 극히 불가능하다. 마찬가지로 이 사모신용 시장이 무너지는 타이밍은 맞추기 어려운데, 근데 사모신용 같은 이런 고금리 상품을 숏할 때는 이 캐리 비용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숏 포지션을 들고 가면은 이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발생하는 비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데 매달 이런 비싼 비용을 내면서 이 숏 포지션을 유지하기는 좀 부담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사모신용 시장에 대한 경고였고요. 앞서 이제 사모신용 시장이 이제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일반적인 공개 시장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시작이 됐다. 이 옥석 가리기가 나타났다는 것이 이제 강세장이 금이 가기 시작한 징후다라고 건들락은 또 얘기하는데요. 이 그래프는 뭐냐면요, 오라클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나 코어위브 같은 이런 회사들의 씨디에스 금리를 나타낸 겁니다. 씨디에스 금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부도 위험을 시장에서 높게 보고 있다는 뜻인데요.
이 빨간색 박스로 표시해 놓은 곳들이 오라클과 코어위브입니다. 최근 기사에 나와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이 건들락이 이 문제를 지적하는 이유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AI 투자를 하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다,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저금리로 빌려줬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AI 관련된 투자들은 굉장히 안전하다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 오라클과 코어위브의 씨디에스 금리가 치솟기 시작했다는 거는 이제 시장에서도 어? 에이아이라고 해서 다 안전한 거 아니네? 이거 좀 위험이 있는 건가? 라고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AI 외에도 다른 채권 시장에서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high yield spread입니다. 그러니까 국채와 고금리 채권, 소위 말하는 좀 부실하다고 생각되는 채권들이죠. 그 두 가지의 금리 차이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채는 무위험 자산이니까 금리가 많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이 위험 자산인 하이 일드 채권의 위험도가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뜻이겠죠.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스프레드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위험 자산에 비해서 위험 자산인 하이 일드의 위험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시장은 보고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채도 올라가고 위험 자산인 하이 일드도 가격이 올라가고 이렇게 됐었다는 거죠. 근데 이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부분을 보면 다시 이 high yield spread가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하이 일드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근데 이거 위험한 것 같은데? 이거 좀 조정이 필요한 거 아니야? 무위험 자산이 국채에 비해서 너무 많이 오르고 너무 위험도가 책정이 안 된 거 아니야? 라고 인식하기 시작했다고 건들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들락은 지금 시장이 술에서 깨기 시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예전에는 다 좋아 보이다가 이제 술에 깨면서 어, 이건 좀 나쁘고 이거는 좋고 이런 거를 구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술에서 깨기 시작하면은 좀 위험해진 부분이, 지금 건들락은 이 시장이 자기강화 랠리를 해왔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수에서 AI 관련 주식의 비중이 상당히 높고 패시브 투자가 대세다 보니까 지수로 흘러가는 자금이 굉장히 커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AI 주식이 떠서 지수 자체가 올라가고, 그리고 지수의 패시브 자금이 또 몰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다시 AI 주식으로 이 돈이 흘러 들어가서 또다시 이 주가가 오르는 이런 자기강화적인 랠리가 나타났다는 건데, 근데 이 자기강화 랠리가 한번 무너지면은 오를 때는 무섭게 오르지만 무너질 때는 굉장히 끔찍하게 무너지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건들락은 붕괴의 타이밍을 맞추는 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분산 투자가 가장 정석이다. 근데 분산 투자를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게 육십 대 사십 아니겠습니까? 주식 육십, 채권 사십. 근데 건들락은 채권을 좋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건들락이 추천한 거는 주식 사십, 채권 이십, 그 다음에 금 십오, 나머지는 현금으로 들고 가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주식이야 지금 미국 주식이 비싸고 또 투기적인 분위기가 있다고 하기 때문에 비미국 주식으로 해가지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들고 가라고 조언을 한 게 이해가 되는데, 그럼 채권은 왜 이렇게 비중을 반토막 내서 가져가라고 하느냐?
왜냐하면은 미국의 국채, 특히 장기채의 전망이 상당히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장기채가 안 좋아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제시를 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금리 인하 이후의 움직임입니다. 이 그래프는 이 년물부터 삼십 년물 그리고 연방기금금리를 나타낸 그래프고요. 검은색으로 세로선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이 작년 구월에 연준이 처음으로 금리를 내렸던 시점입니다. 그때부터 연준이 대략 금리를 한 백오십 비피 정도 내렸는데, 예전 같았으면은 연준이 첫 금리 인하를 하면은, 특히나 백오십 비피 정도 인하를 하면은 몇 년물이고 상관없이 채권 금리는 그냥 내려가야 정상이었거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기준금리 인하 시점보다 채권 금리가 내려간 게 이 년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년물 빼고는 기준금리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금리가 올라갔다는 거죠. 지금까지 역사적인 패턴과는 반대로 움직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내리면은 채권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금리가 내렸는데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조정에서의 움직임입니다. 이천 년 이후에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총 열세 번의 조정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열두 번은 이 조정을 맞아서 주식이 하락할 때 달러는 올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험자산이 하락하면은 안전자산으로 몰려서 안전자산은 올랐다라는 건데, 근데 열세 번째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이 열세 번째가 올 사월에 이 트럼프가 해방의 날을 발표를 하면서 이 시장이 폭락했던 그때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때는 주식과 달러가 동반 하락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건들락은 이거를 이 flight to safety라고 하죠. 이제 안전자산으로 가는 선호가 이 성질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이상 채권과 달러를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건들락은 기준금리를 내려서, 그리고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생겨서 그것 때문에 채권이 좋아지는 패턴은 이제 없어진 것 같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채권 금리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도대체 얼마까지 갈 것이냐. 건들락은 좀 근거를 대면서 본인의 전망치를 제시를 했습니다. 우선 채권 금리에 있어서 고려해야 될 게 지디피 대비 적자 비율과 채권의 만기 이슈다. 우선 지디피 대비 적자 비율은 현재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지난 오십 년간 이 경기 침체기를 보면은 경기 침체가 오면은 지디피 대비 적자 비율이 한 사에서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더 증가를 했거든요. 그리고 또 최근으로 국한해서 보자면은 금융위기 때와 코로나 때는 침체기에 지디피 대비 적자 비율이 팔 퍼센트 포인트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사례를 감안해서 이제 침체가 왔을 때 지디피 대비 적자 비율이 얼마나 증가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한 십에서 십사 퍼센트 포인트로 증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말인 즉슨 정부의 재정적자가 십에서 십사 퍼센트로 증가했다. 그러니까 정부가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더 많아진 상황이고, 이 갭을 메우기 위해서는 채권을 지금보다 더 많이 발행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겠죠. 근데 문제는 앞으로 이 돈을 빌리는 금리, 채권 금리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그래프는 미국의 연도별 이자 지출을 나타낸 겁니다. 그리고 실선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은 미국 정부의 평균 이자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채권이라는 게 만기가 있으니까 이 만기가 끝나면은 새로운 채권을 다시 발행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향후 몇 년간 이 만기가 끝나는 채권들의 평균 금리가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장기채 금리가 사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만기가 끝나서 채권을 다시 발행하게 되면은 최소 지금 수준으로 발행한다고 해도 이자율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금리가 더 높아졌기 때문에. 그러면은 미국의 이 부채 이자 부담이 굉장히 더 커진다는 거죠. 지금만 해도 미국 정부가 벌어들이는 세수의 삼십 퍼센트를 이자 비용을 내는데 쓰고 있는데, 앞으로 채권 발행할 때 금리도 높아져서 이자율 더 높아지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경기 침체가 찾아오면은 채권을 더 많이 찍어내야 되니까 여기서 더 많이 찍어내게 되면은 채권 금리가 더 위로 튈 텐데, 그렇게 되면은 미국 정부의 재정에 상당히 큰 부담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삼십 년물 기준으로 금리가 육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라는 굉장히 절망적인 예측을 했는데요. 물론 이렇게 되면은 정부가 가만히 두고 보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정부가 뭔가 시장에 개입해서 이 금리를 낮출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두 가지 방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와이씨씨, 즉 금리 곡선 제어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미국 정부의 채권을 안 사서 채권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정부와 연준이 채권을 사서 이 금리를 낮춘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굉장히 폭력적인 방법인데 쿠폰 금리 변경입니다. 그러니까 쿠폰 금리라는 거는 채권을 발행할 때 거기 딱 찍혀 있는 금리잖아요. 십 년물 채권을 사 퍼센트 이자 주는 조건으로 발행을 했는데 막상 이제 만기 될 때 보니까 아니 나 사 퍼센트 이자 못 줘. 이거 절반으로 해. 이 퍼센트 이자만 받아 라고 강제적으로 이 금리를 변경한다는 겁니다. 이게 가능하냐, 이게 말이 되는 사태냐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건들락은 실제 이런 사례가 있었다고 얘기하는데요. 이제 금융위기 당시에 햄프라는 법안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모기지 시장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모기지 채권의 쿠폰 금리를 반강제적으로 낮추는 그런 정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들을 보면은 불가능한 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들락의 예측은 삼십 년물 금리 육 퍼센트까지는 시장이 채권 금리를 끌어올릴 것이고 육 퍼센트를 전후해서 이제 정부가 개입하면서 금리를 낮추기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앞서 봤듯이 이 정부가 바로 그냥 국채시장에 개입을 해서 국채금리를 끌어내리는 게 아니라 우선 장기채 금리가 문제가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모기지 채권 금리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미국인들의 생활에 직접적으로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모기지 채권 금리 먼저 내리는 순으로 개입하지 않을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장인데 여기서 과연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 건들락은 이 본인의 지난 사십 년간의 노하우, 본인이 채권왕이 되기까지 어떻게 투자에 성공했었나 노하우를 얘기하면서 이렇게 대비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투자에서 우선 가장 어려운 거는 과거의 성공을 뒤로 하는 거다. 건들락 본인도 지난 몇십 년 동안 달러 강세론자였는데 최근 한 이 년에서 일 년 반 사이에 달러 약세론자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난 달러 강세론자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채권왕의 자리에 오를 정도의 큰 성공을 거뒀는데 이제 세상이 바뀌니까 나도 과거의 성공을 뒤로 하고 이 태도를 바꿔야 된다. 변화하는 세상에 제대로 대응을 해서 이 스탠스를 바꿔야지 우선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얘기를 했고, 그리고 투자의 시간 지평 문제도 얘기를 했는데요. 자기가 투자를 해보니까 오 년을 내가 정확히 예측을 했다고 해도 회사가 못 버틴다. 왜냐면은 앞에 오 년 결과가 좋았어도 세부적으로 따지면은 삼 년은 안 좋고 뒤에 이 년이 좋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오 년 뒤에 결과가 좋다고 해도 앞에 삼 년 결과가 내리 안 좋으면은 기관은 문 닫을 수밖에 없다. 고객들과 시장은 삼 년을 참지 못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좀 단기 예측, 막 기관들이 하는 것처럼 매주 미팅을 해서 그 주에 예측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투자를 rebalancing 하는 이런 방향으로 가는 건 어불성설이다. 어떻게 일주일을 맞추냐. 그래서 본인의 경험상 가장 투자의 시간 지평으로 놓을 수 있는 적정 기간은 십팔 개월에서 이 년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본인이 십팔 개월에서 이 년을 염두하고 투자를 하다 보니까 승률이 칠십 퍼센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승률이죠. 그렇다는 것은 틀린 게 삼십 퍼센트인데 내가 사십 년을 투자를 했으니까 삼십 퍼센트를 틀렸다는 건 십이 년을 틀렸다는 건데, 근데 십이 년을 틀렸음에도 내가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너무 액티브하게 투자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본인의 장기 관점에 매몰되지도 않고, 그래서 이런 균형을 잘 잡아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건들락의 얘기였고요. 저의 생각을 조금만 덧붙이자면 이렇습니다. 우선 오늘 지적한 사모시장 위협에 대해서는 과연 이게 실체가 있는 리스크인지 정말 속사정이 어떤지는 저는 알 수는 없죠. 누가 알겠습니까? 그 사모신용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도 얼마나 지금 문제가 있는지 그 규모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럼 이 위협 자체가 시장이 얼마나 많이 받아들이고 얼마나 크게 반영이 되고 있냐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반영은 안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모신용 관련해서 최근 이제 이 지수가 좀 영향을 받았지만 그 관련한 기업들은 이미 빠르면은 팔월 중순, 늦으면은 한 구월 초중순부터 그때부터 주가 영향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이 시장은 잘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사모신용 시장의 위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시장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지 않는 것 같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아 래리 윌리엄스 영상에서 뭐 연말까지 연말 랠리 나올 가능성 높다며 근데 오늘은 왜 갑자기 또 제이의 금융위기니 뭐 시장이 강세장이 금이 가니 이런 얘기를 하느냐에 있어서는 물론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고, 건들락도 사모신용시장 당장 무너진다는 거 아니고 강세장 당장 끝난다는 거 아니다, 이제 금이 좀 가기 시작했을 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건들락이 본인이 말했듯이 자신의 시간 지평은 일 년 반에서 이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하는 시나리오들은 일 년 반과 이 년 뒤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의 내용이었고요. 저는 에릭의 거장 연구소장 에릭이었습니다. 오늘도 거장처럼 투자합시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